지금 여기서 잘 생각하셔야 될 거. 자, 전기실에 있던 4명 빼고 요소님은 어디 계셨죠?
저 보안실이요.
잠깐만, 이거 나 하는 거 봐줘야 돼, 우리 팀이. 어? 아, 이게 확실히 미션인지 모르나? 콜드 미션 나랑 같은 거네? 아!
자, 조용!
아, 또루원! 아! 식당 미션부터 합시다요. 장킬미님 식당 미션 하고 있고. 오른쪽에 누구 갔어? 오른쪽에 엄청 갔는데? 자, 유뚱님이랑 장마군님 같이 있고. 뭐지? 콜드님 식당. 나 향해실에 4명인가 갔어. 내가 확실히 미션 너무 많이 들고 있는데? 아, 이게 구독 배지가, 뭐야. 예카째리님 왼쪽에 보라색 갔어? 창고 보라색? 나 이거 봐줘. 응? 뭐야? 어? 콜드님 지금 이게 오래 걸릴 게 아닌데? 절대 오래 걸릴 게 아닌데 이거? 콜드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콜드님! 이거는 그냥 제가 누를게요. 이거는 빼박인데? 아니 이거 빼박 아니야? 나 이거 봐줘. 장킬미님이 봤어. 나 확실인 거. 요소님 확실고. 콜드님 진짜 딱 걸렸네. 하는 척 하다가 자꾸 안 가니까. 어? 뭐야?
시체를 발견했다! 시체다 시체! 어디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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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였지?
어디?
의무실이었나?
아, 이게
아, 전기실.
저 잠깐 한마디 좀 해도 되겠습니까?
네.
일단 장킬밀님 확시고요.
하린님도 확시입니다.
장마군님도 확시인 것 같은 느낌?
같은 느낌은. 저도 한 말씀 할게요. 하린상님, 하린님 확시해요. 하린님 쓰레기 버리는 거 봤는데 나도 봐달라고 춤췄는데 그냥 가더라고요.
아, 죄송해요.
일단은 장킬미님이랑 하린상님은 확시인 거죠 그러면?
네.
그러면은 누구?
일단은 현재 이 요소 섹시님을 죽인 사람을 찾읍시다.
저 알 것 같아요.
근데 전기실에서 나올 때 누구를 봤는데 콜드님이었나?
저요? 아니요, 저 전기실이 아니었어요.
누가 나왔는데 모르겠어요.
저 보호막 제어실에 있다가 보호막 제어실에서 그 요소님이랑 누구였지? 같이 있던 사람? 아나? 아닌데.
저요.
누구였죠?
저 하린상.
하린상님?
네.
하린상님이랑 보호막 제어실 있다가 식당 쪽으로 올라왔어요.
근데 콜드님, 그 보호막 제어실에서 확시 미션 왜 안 하셨어요? 왜 30초 동안 가만히 있으셨어요? 요소님이랑 저랑 자꾸 쳐다봤는데.
아, 엄마 와가지고 인사하고 왔어요.
아, 엄마 방패를 쓴다.
아,
아,
이거를
마마.
돌기를 쓰시네.
아.
돌리려고 자꾸 왔다 갔다 하시네.
일단 째링님이랑은 되게 많이 마주쳤어요.
네, 눈치채는 분이
콜드님?
손님이랑 가나비님 뭐 하셨는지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펭코?
저는 계속 CCTV실에서 계속 CCTV만 주구장창 보고 있었어요.
전 항해실에서 전선 연결하면서 초코바 먹고 있었어요.
항해실에서 초코바 먹고 있었다고요?
콜드님 맞는 거
전선 연결하면서 초코바
근데 나도 콜드님 맞는 것 같은 게 그
아니야, 나 식당으로 올라갔어.
아니 그니까 보호막 제어실에서 엄마 있었는데 왜 갑자기 그 끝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미션 하는 곳으로 왜 간 거예요?
맞아.
보호막 제어실에서 미션하고 올라갔다니까.
아니 전기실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아니. 아, 저 전기실 쪽으로 안 갔어요.
아, 미션 하면 오른쪽에 불이 들어와요. 저게 확시 미션이라서. 근데 불이 안 들어오셨는데?
아닌데 미션에서 왼쪽 게이지 올라갔는데.
게이지가 아니고 저게 불이 올라가야 되는데 저게 확시 미션이라 가지고. 확시 미션은 다 그 게이지 말고 다 뜨거든요. 만약 창고면 쓰레기가 내려간다거나 무기고 확시 미션은 또 뿅뿅뿅 소리 나거든요.
마지막 반응.
와, 끝까지 스킵 버튼 누르는 거 정말 추합니다, 콜드님.
아,
떠날 사람은 떠나는 거지.
다들 쉿.
이러면 이제 나는 장킬미님이랑만 다니면 돼. 7 카나비님 관리실 밑으로 갔고 빼셈님이 여기까지. 자꾸 문 닫아. 약간 고수 같아. 고수인 것 같아. 아! <laughs> 아, 뭐야?
라비님?
장킬미님 덕분에 이게 쉬웠어.
왜 안 끝냈어요?
네?
자, 쉿.
제발. 아, 더러워. 근데 이게 안 죽고 좋긴 해. 자, 미션이 창고 미션이랑요. 확시가 없네요. 확시가 없으면 제가 확시 미션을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른쪽 펭코 장마, 펭코 장마 유뚱 펭코 콜드. 아니, 다 못 외우는데. 펭코 장마, 펭코 장마 유뚱 콜드, 펭코 장마 유뚱 콜드.
이거 끈 거? 가나미, 가나비 요소? 장킬미, 가나비 요소 장킬미. 아, 뭐야?
자, 시체 발견했고요. 장킬미 시체 발견했습니다. 장킬미가 펜코가 죽은 걸 봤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 범인은 요소님입니다.
어디 있나요?
에?
왜요?
왜죠? 왜?
왜요?
요소님 펜코 죽여버린다 그랬어.
저 하나 알아두셔야 돼요. 저 본 사람 진짜 많아요.
아, 농담이고요.
콜드님 동선 어떻게 하셨어요? 맨 처음부터?
저 처음에 식당에서 무기고까지 왔다가 내려와가지고 산소공급실에서 미션하고 보호막 자료실로 내려가려고 그러다가 항해실 미션 있네 하고 항해실로 갔어요.
자, 일단은 시체는 통신실 위에 있었어요.
통신실 위에 있었다고요?
네.
제가 불 꺼졌을 때 산소 공급실에서 보호막 지어실로 가장 빨리 내려왔거든요. 그때 산소 공급실에 있었던 분이 유뚱님, 장마군님, 펭코님 이렇게 있었어요. 콜드님 이렇게.
나까지 있었어.
근데 시체가 통신실에 있었다는 거는 이게 내려오면서
통신실 위에 있는 복도. 이거 전기 끌어오면서 죽이고 간 거야 이거. 전기 끄고서 전기 키러 가면서 죽이고.
근데 거기까지 시간이 나요? 전기실까지
시간 충분해요.
너무 아니
그리고 이거 할 줄 아는 사람이야. 시작하자마자 불을 껐어.
그건 하린이.
할 줄 아는 사람이야.
시작하자마자 불을 껐어요. 램 보고 싶어요?
<laughs>
좀 꺼줄래?
네, 램 좀 보게.
장마군님 아닌 것 같아요.
왜죠?
장마군님 아까 인포일 때 드립 하나도 안 쳤어요.
오. 그 유뚱님 산소 공급실에서 미션하고 어디로 갔어요?
저 장마군님이랑 같이 오른쪽 그 항해실?
항해실 갔을 때 장마군님이랑 저랑 만났어요.
그럼 그 세 명이서 항해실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그게 콜드님이 원래 항해실에 있었고 그 다음에 저랑 장마군님이랑 같이 항해실로 갔거든요. 딱 가면서 이게 발견됐어요.
그럼 콜
그러면은 시체를 기점으로 해서 우측에 있었던 사람과 좌측에 있던 사람을 나눠야 돼요. 일단. 왜냐면 범인은 100% 좌측에 있던 사람이야. 왜냐? 죽이면서 전기실 가면서 죽였기 때문에 대부분.
그럼 좌측에 있던 사람이 누구누구?
근데 벤트를 생각을 왜 안 하세요?
나중에 분명히 두 명 나가면서 한 명 창고 쪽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전 그게 누군지 모르겠어요.
그게 저예요. 전데 저는 지금 콜드님 의심스러운 게 콜드님이 저랑 비슷하게 내려갔거든요.
기억 안 나요.
그때 불 꺼져서 그 못 봤고 콜드님이 통신실에서 죽이고 보호막 지어실 벤트로 항해실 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전 그렇게 똑똑하지 않습니다.
걸어가도 돼요. 그거 굳이 벤트도 걸어가도 돼요.
그 걸어가는 건 CCTV에 걸려가지고.
벤트라는 그 가능성을 배제하면 안 돼요. 지금 아까 계속 판부터 장키민이 그 하시는 거에 다 하나의 그 가능성을 조금 배제해가지고 근데 무조건 살인하면 벤트를 따, 벤트를 타. 이거
그러면 그 통신에서 살인했을 경우는 벤트를 타고 갈 때는 항해실밖에 없습니다.
응?
근데 저는 걸어서 갔는데 항해실까지.
그러니까 벤트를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보통 그렇기 때문에
꼭 벤트를 할 필요 없어. 맞아.
걸어 올라가도 시간 될 거야.
맞아. 더 죽어봐.
아, 이거 맞는 것 같아. 내가 전기실 갈 때 아무도 못 봤거든. 그때 본 게 콜드님 한 명인데 통신실 복도에서 난줄? 통신실 복도에서 시체면 그 둘이 가다가 죽이고 나서 보호막에서 벤트 탄 것 같아. 지금 콜드님이. 제가 봤을 때 유뚱님은 아니고요. 유뚱 장마군. 얘 둘은 그냥 바보야. <laughs> 얘 둘은 그냥 바보고. 어? 뺄셈님. 뺄셈님 이거 한 거예요? 한 거야? 아니지 않아 이거? 뿅뿅뿅 소리 안 났는데? 뺄셈님 뭐예요 당신? 당신 뭔데요? 아니 이거 아 소리 안 나도 돼요? 그러면 그게 확신인지 어떻게 알아? 하고 있는지 안 한 척인지 어떻게 알아? 통신실 가고 싶어. 나 따라와 좀. 아, 그럼 뺄셈님은 확신이에요 그러면? 아 뭐야? 아 깜짝아. 와, 나 저거 뜰 때마다 놀래가지고.
이러는데.
요소, 유뚱, 하린, 뺄셈 같이 있었음.
장마군도 옆에 있었음.
왜 이렇게 둘이 있어? 많이
장마군님 제가 그거 하는 거 봤어요. 확시 미션.
요소님이 있었어요?
어디 있었어요?
저 CCTV실에 있다가 전기실로 갔어요.
나 요소님 못 봤는데?
요소님 좀 늦게 오셨어요.
그러니까 살인하고
통신실에서 오면서 뒤에 장마군님 달고 왔어요.
근데 시체는 어디 있었어요?
근데
시체.
일단 뚜님이랑 하린님이랑 저랑은 계속 같이 있었어요.
향해실에 있었어요.
뺄셈님 그 오른쪽이 확시 미션 하신 거죠 그게?
아, 맞아. 저도
확시 미션 하신 거 그럼 뺄셈님은 확시고.
저요 장마군님 왜 조용히 있어요?
아, 말해도 돼요?
있어요.
네네네.
아, 네.
아, 제가 시체 발견했잖아요, 그죠? 창고에서 발견했어요. 창고. 네, 창고에서 그 쓰레기통 밑으로 쑥 하는 부분에서 사실 원래 그 요소님을 쭉 따라가려다 갑자기 뭔가 리포트 버튼이 뜨길래 버그인 줄 알았어요.
어?
근데 눌러보니까 시체가 있대요.
지나왔는데? 나 창고 지나왔는데 나 못 봤는데?
나도.
뭐야?
요소님은 어디로 갔어요?
네?
저 이런 거 알려드릴게요. 의무실에서 스캔 뜨는 거 장마군님이랑 장마군님이 제 옆에서 보시고 식당에서 그리고 창고 찍고 전기실에서 고치고 창고에서 통신실 갔어요.
되게 바쁘게 돌아다니셨네.
저 그때부터 계속 장마군님이랑 같이 있었어요.
그러면 요소님은 확실인 거예요 지금?
네, 저 근데 장마군님 봤는데 좀 조용히 있잖아요, 저 사람이.
어?
저는 그냥 살짝 핸드폰 고리 같은 느낌이라서 그냥 가만히 따라다녔습니다.
콜드님 동선은 어떻게 돼요?
저는 보호막 제어실에, 아니 통신실에서 같이 미션 하다가 누구랑 같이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통신실에 있다가 또 지나가지고 이제 보안실 가는 길에 갑자기 시체 올렸어요.
이게 지금 소거법으로 하자면 지금
근데 나도 콜드님을 봤어. 응.
난 하리콜.
뺄셈님이랑 하린상이랑 유뚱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항해실에 있었거든요.
네. 아예 창고 자체에 있진 않아가지고.
저희 세 명은 그냥 다 빼버리고 방금 장마군님이 그 요소님 확시하는 거 보셨다 했죠? 그 둘이 같이 다닌 거죠?
네.
그 둘이 빼고 그러면 이제 가나비님이랑
근데 장마군님이 하고 보안실 수도 있잖아.
근데
장마군님은 확실하지 않아요. 저 근데 장마군님 달고 다니면서 좀 무서웠어요.
아니 장마군님이 저렇게 달고 다니면서 알리바이 쌓은 다음에 저러고 죽인다니까요.
<laughs>
목 돌린다니까.
근데 살인 안 났잖아요, 장마군님이랑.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에요.
그거 몰라요, 저 사람은.
너무 믿지 말라는 거죠, 그냥.
맞아요.
아, 그러니까 지금 추리에서는 장마군님을 빼자면 가나비님이랑 콜드님밖에 안 남거든요.
장마군 믿으면 안 돼.
근데 콜드님이 창고 지나갔다고 했는데 그 아무도 못 봤죠?
네.
응.
그러면 전 콜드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저도 콜드님.
근데 항해실에 세 분이 계셨다 했잖아요.
저도요. 네.
예.
근데 제가 보안실에서 전기실로 내려올 때 콜드님을 봤거든요.
나는 가나비님.
그리고 전기실에 들어갈 때 두 분이 나오는 걸 봤는데. 근데 한 분이 장킴이셨고 한 분이 누군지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지금 쉴드 쳐주시는 것 같은데 콜드님 가나비님이에요 그러면? 지금 콜드님밖에 없어요 지금 동선상. 지금
아니 그러니까 거기 전기실에서 나오는 한 사람이 누군지 난 궁금하다.
어우. 오호. 오.
그러니까.
제 생각에 코드님 버리는 게 많은 것 같은데.
그러면은 나 달고 아니면은 하린님 달아야 돼.
음.
예, 저 아니면 저 다세요 그러면.
하린님은 아니죠. 하린님은 아니죠. 하린님은 지금 요 추리에서 아예
아니 근데 이게 배제할 수 없는 게 같이 있던 세 명이 지금 한 명도 안 죽었어요. 우리 그 impostor.
아니 그 진짜 자꾸 다른 impostor를 찾지 말고 지금 현재 저 창고에서 죽인 사람이 impostor를 먼저 찾는 거예요.
응? 맞아 맞아 맞아.
지금 우리 세 명 중에 impostor가 있든 없든 간에 지금 그거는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은 창고에 있는 죽인 애를 봐야 되는데 동선상 세 명은 다 오른쪽에 있었기 때문에 죽일 수가
그렇지.
음흠.
없던 구조고 그리고 장마군이랑 요소님이 같이 딸렸으니까 우리 중에
응? 그렇지.
내가 안 죽였는데, 내가 안 죽였는데.
한 명 죽지 않았으니까 저랑 하린상님은 같이 다녔었고 오른쪽에
응.
음.
그리고 뺄셈님은 확시다. 딱 이것까지밖에 없어요.
그렇지. 저도.
네. 아, 하린상님 독특해.
그러게 이번 판 진짜 잘한다 이거. 하린님이나 가나비님 둘 중 한 명이 확실한 것 같아. 아니면
장모님 자꾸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대헤.
둘.
이러면 가나비님이 확실하네. 방금은 쉴드 쳤죠? 100%야 이거 그냥. 어?
어? 가나비 나 죽이려고. 나 죽이려고. 나 죽이려고. 100% 와줘야 돼. 같이 와줘야 돼 이거. 같이 와줘야 돼. 아 빨리 와줘야 돼. 님들아 님들아 이거 가면 나 죽어. 어? 가나비님이 했는데? 가나비님이 풀었는데? 뭐지? 잠시만. 그럼 방금 가나비님은 왜 콜드님을 쉴드 친 거야? 가나비님은 왜 콜드 쉴드 친 거야? 잠시만. 칠 이유가 없는데? 어? 응?
저 의심되는 분이 세 분 있었거든요. 일단 한인상님은 완벽히 아닌 것 같고, 펠스님 아닌 거 확인했고, 그리고 요소님은 그냥 만난 적이 없는데 그냥 저한테 모뚜기 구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고.
오.
아, 저 요소님이 자꾸 저 따라와요.
저 무서워서요. 저 임무 다 했거든요. <laughs> 저 죄송한데 저 확시 미션까지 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의심했던 분이 가나비님이랑 장마군님이었는데 가나비님은 미션할 때 이게 완전히 100% 확실한 증거는 아닌데 가나비님이 미션을 깼을 때 그 올라가는 걸 봤는데 장마군님은 계속 그 미션하는 데서 계속 몸을 비비시는데 미션이 올라가질 않아요.
아.
계속.
저
네 군데를 비비셨는데
전기실에서 옆에서 계속 미션하고 있었는데요.
저 근데 확실한 게 가나비님 있을 때마다 그쪽 문이 다 닫혔어요.
했는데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이게 좀
네.
네네.
추측이거든요. 제가 그 첫판에 죽었을 때 가나미님 범인이었을 때 그때 문 따라다녔거든요. 계속 유령으로. 그때 문컨을 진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또 진짜 문이 엄청 많이 닫혔어요. 합리적 의심인데
맞아요. 3번 이상 닫혔어요. 저도 많이 봤어요.
저 근데 아니, 이건 진짜 그건데 제 impostor 때 문을 한 번도 닫게 한 적 없어요. 저 그 지도를 볼 줄 모르거든요.
저게 거짓말이에요. 난 저 가나비님 달게요.
나 진짜 아니 나 진짜 근데 진짜 아니어서 그래.
말은 쉽죠.
<laughs>
저도 지도 볼 줄 몰라요.
지도 볼 줄 모른다고요? 아 근데 어떻게 문이 유령이 닫은 거예요? 이때까지?
좀 모르죠.
콜드님일 수도 있고.
콜드님이 서포트 해줬어요.
그럼 콜드님이 가나비님을 supporting 해준 거네요?
아니요, 그건 알아야 돼요. 콜드님은 항상 두 박자 느리게 supporting을 해요.
<laughs>
콜드님은 확실히 아니에요.
근데 그건 있죠. 그러니까 저런 장마군님이 그냥 아까부터 네 판 연속으로 따라다니니까 좀 무서워가지고 계속 의심하고 있는 거긴 한데, 근데 아까 유일하게 콜드님 변호하신 거는 가나비님이 있죠. 근데 확실하진 않지만 이게.
맞아.
일단 가나비님 자르고 그럼 장마군님?
오케이.
그렇게?
맞아. 나도 콜드님 의심한 그거
가나비님은 근데 좀 진짜 좀 무섭긴 함. 저 하리님은 그냥 무서워요.
네.
에?
가나비님은 말투에서 변화가 1도 없어.
맞아. 진짜 포커페이스 쩐다니까.
근데 보통 만약에 내가 일반 시민이라면은 내가 궁지에 몰렸을 때 나의 그 동선을 얘기하거나 그런데 계속 그냥 아니다라고 증거를 안 대고 얘기를 하니까.
맞아요. 변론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 방금 아이 진짜 귀여웠어요.
아이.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와, 저거 거짓말이었어. 와.
아, 내가 다녔는데.
나를 의심해?
아니에요. 근데 저 진짜 오금저린 게 님들 말 다 끝나고 하린님이 마지막에 아 저기 있잖아요 이러고 물어보는 사람이 거의 인포임.
어?
아 진짜 잘하시는 것 같아요.
하린님 진짜 무서워요. 저분.
맞아.
왜?
아니 내가 그래서 확실한 그런 게 있어도 저분이 물어보면은 아 나 죽일라 그러나 이러면
하린상님이 제일 똑똑해요.
아니 근데
나 확실하고 얘기하면 저 사람이 나 죽일 것 같고 약간 그렇지 않을까?
근데 크로원일 때 하린님이랑 같이 다니면은 제일 좋아.
근데 하린님
대박.
일단 와, 방 지금 안 파지네. 계속 누르고 있는데.
안돼 지금.
서버 지금 많아져가지고.
여기까지 할까요?
아, 재밌었는데.
그럴까요?
나쁘지 않아요. 3시간 정도 했어요.
약간 아쉬울 때 끝내는 게.
아
그럴까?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뭐.
다음에 또 하죠 뭐.
재밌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요.
아우 할인상 다시 봤어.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다들.
수고하셨어요.
페코니 하스?